제가 겪어본 바로는 위고비는 PMS, 즉 생리전 증후군한테 집니다. 오늘 아침에 약간 멀미난 것처럼 니글니글하고 좀 속 안 좋고 했거든요. 근데 그것도 잠시고 점심에 햄버거도 너끈히 먹고 감튀도 막 쑥쑥 들어가대요. 그리고 저녁에 뭔가 좀 까끌해가지고 김치찌개 끓였는데 되게 지금 입맛이 좋아요, 아주. 진짜 첫 1, 2주차 때 진짜 입맛 잡히고 배도 부르고 진짜 좋았는데 왜 하면 할수록 자꾸 이러지? 왜 이렇게 엉망이지? 일단 이번 주 끝나니까 한번 지켜봐야겠어요. 그리고 김치찌개 제가 한번 끓여봤는데 어때요? 맛깔나 보이죠? 보이시나요?
내 것이 되는 시간 완전 죽이던데? 야, 10분 만에 남자 유혹한다는 거 좀 시시하지 않니? 난 5분이면 충분한데. 오, 야. 해봐, 해봐, 해봐. 보여줘, 보여줘.
너무 맛있네.
분명히 자리 그래, 새벽에 와도 있을까 말까인데.
왜 이렇게 맛있지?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진짜 시원해.
거봐, 내가 뭐랬어. 자리 없잖아. 그냥 가자.
저기 내가 자리 맡아놨는데.
아, 선배님.
이리 와.
어우, 너무 맛있어. 비계 많은 걸로 끓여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요? 저 솔직히 저에 대한 관심 부담스러워요. 앞으로
내가 싫어?
저 딱 해야 될 것 같아. 어떡해. 선배! 선배다! 왜 내 등록금을 내줘? 나 싫어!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이거 여기 놓으면 돼요?
어. 아이고, 이렇게 폐를 끼쳐서.
오전에 강남 가서 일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점심 먹을 거고, 제가 위고비 하는 주제에 요새 많이 처먹고 다녀가지고 몸무게가 또 많이 늘었더라고요, 1kg가. 그래서 월요일부터는 열심히 반성해가지고 식단을 제대로 하려고 합니다. 닭꼬치랑 냉면이랑 이렇게 비냉도 먹으려고요. 오늘 일부러 서초동 갔는데 서초동에 막 냉면이 되게 많은 거예요. 교대? 그쪽이어가지고 막 냉면 사 먹고 올까 말까 하다가 아껴야 잘 산다, 집에 냉면이 있다 이래서 그냥 집에서 한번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 봤어요.
신분을 확인할 수 없는 희생자들은 공식 사망자에서는
맛돌이기.
교통 거점이었던 미르역 주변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머물다 가는 곳이어서
역 근처엔 이름 모를 여인들 수백 명이 일하던 홍동가도 있었고
오래전에 집을 떠나서 그곳에 정착을 했던
연고가 없는 유해들은 그렇게 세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
먹다가 어느 순간 배가 부르면 입맛이 확 떨어져. 냉은 다 남겼고요. 물냉도 좀 남았는데. <laughs> 맛있어? 그래, 아, 이거네. 이런 스타일, 와, 신기하다. 어머, 씨, 뭔가 되게 많네. 지렸다리. 이제 진짜 식단해야지. 안 되겠어. 와, 엉덩이 사라졌다, 사라졌어. 인형이라 하지. 나랑도 몇 번씩 나가. 아빠 일어났나 보다. 응, 뭔 소리 들렸어.
25.
엄마한테도 그냥 엄마라 소리 안 하고 만 얼마나 돼요?
중국의 위협이 맹렬합니다.
허접대기 연어 샐러드고요. 안에 양배추랑 양파랑 이게 전부고요. 머리가 요리됐네. 찍어 먹을까 뿌려 먹을까? 요렇게롬. 뿌려야겠어요, 아무래도. 오늘 저녁은 또 입맛은 없는데 이렇게 또 안 먹고 그러다 보면 또 요요 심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쉐이크랑 계란을 아마 계란이 있으면 먹을 거고 없으면 그냥 이것만 먹을 거예요. 네고왕에서 엄청 좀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하나 챙겼습니다. 이제 운동을 하고 나오니까 배가 좀 고프긴 해요. 근데 막 뭐가 먹고 싶진 않다.
또 이거 또 먹어본 경력이 있으니까 잘 따라져 이제. 옛날처럼 아마추어처럼 막 이렇게 흘리고 막 이러지 않으니까. 뭐 이렇게 되더이다. 응? 오, 엄청 역대급 진하다. 그 마일로 아세요? 그 마일로 같이 엄청 진해. 존맛돌이네. 계란이 있으려나? 한번 볼까요? 집에 계란이 없고 그릭 요거트는 지금 9시라서 먹기 좀 그렇고, 굶어야 되나? 물 먹으면 알아서 지 안에서 불겠죠. 그럼 이만. 오늘 진짜 편집하고 업로드 해야 된다. 자꾸 좀 늦게 올려서 죄송해요. 그 이유는 회사 일과 여러 가지 이슈와 제 안에 지금 충돌되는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잠시 쉬었습니다. 네, 다시 제 세상으로 돌아가야죠. 간만에 땀을 안녕하세요. 밥 먹고 출근해야 돼가지고 네, 준비 좀 할게요. 현미밥이랑 어제 오이 참치 비빔밥 이거 베이스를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국물이 너무 많아서 기름이 좀 많긴 한데 제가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78인가 나온 거예요. 근데 지금 온몸이 다 근육통으로 쌓였거든요. 어제 가슴 운동이랑 했는데 가슴 여기서부터 등, 허벅지, 엉덩이 막 다 난리가 났어요.
뭘 달라고 그래, 나놈 새끼야. 우리 미니처럼 이쁜 놈이 없어. 공원에다 놔두면 당장 주워가 버릴 것 같아요. 안 그럴까? 그럼 못 찾지.
빨간 날에 출근하는 심정을 아시나요? 어우 힘들어. <clears throat> 오늘 퇴근해서 헬스 갔다가 한숨 자고 일어나서 강아지랑 산책하고 나 올리브영 가서 물건 사고 그리고 밥을 먹어요. 제가 원래 저녁에 밥을 안 먹잖아요. 근데 오늘은 놀러 갈 거기 때문입니다. 제가 분량도 없고 죄송합니다. 거짓말 쳐서. 제가 6월 들어서 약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좀 마음의 그 안정을 찾고 싶어서 술 먹으러 갈 겁니다. 홍대로요. 제가 이번 주 월화수목금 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진짜 열심히. 지금 온몸이 다 교통사고 당한 것처럼 엄청 다 아파요. 여기도 아파, 여기도 아파, 여기도 아파, 여기도 다 아픕니다, 지금. 이거 뭐야? 요거랑 쌈 싸 먹으려고요. 근데 이거 뼈 없는 생선 진짜 너무 좋은데 좀 비싸가지고 이런 문물에 빠져들면 안 되는데 뭔가 엄청 부귀영화를 누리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구자욱의 역전 투런 홈런.
자, 어제 경기에서 내안타 두 개를 만들고 마지막 타석에 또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3안타를 기록을 했는데 타격 페이스가 반대로 얘기하면 올라온다라는 거거든요.
쌈을 쌌어요.
예. 그리고 지금 느린 그림을 봐야지 알겠지만 그 전에 왔던 커터성의 볼이 한복판으로 몰리면서 저는 이 장타로 연결됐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전에 공이 워낙 잘 들어갔기 때문에 몸판에 몰리는 공을 놓치지 않고 이 구자욱 선수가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갑자기 떡실신했어요. <laughs> 귀여워 진짜. 잠꼬대 하고 있나? 귀여워.
구자욱 선수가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을 하게 됩니다. 시즌 예.
나왔습니다.
15일 만에 홈런을 때렸습니다.
홈런이야.
디아즈의 타구 오른쪽으로 높게 우익수 위치 포착. 그러나 너머로!
지금 홈런을 만들어내는 디아즈 선수의 능력을 보셨습니다.
석점의 리드 3대 3으로 시작한 이 5회 6대 3으로.